왜 이렇게 인식된 건지 그 유래를 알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7 행운의 수 신성한 수 7이 신성한 수로 여겨지게 된 이유에는 여러가지 설이 있다. 태양계 7개의 유성운동이 인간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점성술에서 유래한 달을 신월, 상현, 만월, 하현과 같이 4개로 나누면 그 각각이 거의 7일씩 되기 때문에 이것을 일주간으로 하여 거기서 7을 신비적으로 생각하게 되었다. 동서남북 4개의 방위에 상하 2개의 방위와 그 중앙의 점을 통틀어서 7개의 방위를 향하여 배회한다는 종교적 습관에서 7을 신성시하게 되어 외국 사람들은 13명의 손님을 저녁 식사에 초대하기를 꺼려한다. 심지어 나폴레옹이나 루즈벨트 같은 역사적인 인물들조차 13명의 사람들과 함께 탁자에 앉기를 주저했다고 한다. 중국에서는 13은 1년의 분할과 관계가 있다. 음력으로 계산하면 1년은 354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몇 년이 지나면 양력과 날짜를 맞추기 위해 13번째 달을 삽입할 수밖에 없었다. 중국인들은 이 달을 가리켜 근심의 지배자라고 불렀다. 매스스토리 HTM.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